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에테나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칠월 이십팔일 신고점 대비 가격이 많이 빠졌다가 현재 많이 회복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일단 에테나가 고점에 대한 retest 구간 이후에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고 그 후에 다시 회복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쵸? 지금 이 에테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구백 원 부근을 이제 터치를 하게 되면서 어 지금 어쨌든 매물대가 좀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저점에서 어쨌든 지금 매수했던 매물대가 굉장히 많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에테나 같은 경우에는 상단 채널 터치 이후에 여기에서 빠지고 나서 다시 한번 고점 try를 갈 것이다. 그리고 이 try를 갔을 때 여기에서 부분적으로는 일단 매도를 하고 어, 돌파 여부에 따라서 우리가 나머지 물량에 대한 정리도 하는 게 낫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지금 이제 한 시간 봉인데, 어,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업비트든 빗썸에서 종목을 검색하면 그냥 일봉만 띄워놓고 그냥 보고 계실 경우가 많을 거예요. 뭐 아마 뭐 일봉 보면서 뭐 이 분석할 게 뭐 있어? 아직까지는 뭐 데이터가 많이 부족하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거를 쪼개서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쪼개서 지금 어쨌든 수렴자리가 오고 있죠. 어, 수렴자리가 오고 있고 지금 이 상단 채널을 만약에 돌파를 하는지에 따라서, 어, 지금 이 고점이었던 구백 원, 천 원 구간까지도 충분히 돌파하면서 뭐 그 이후에는 사실 뭐 어디까지 갈지는 모르죠. 뭐 천이백 원까지 갈지 이천 원까지 갈지 그거는 모릅니다. 애초에 상장된 이후에 상단 구간에 매물대가 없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이제 뭐 날아가게 된다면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르지만 어쨌든 조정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이 대응을 미리 준비를 좀 해야겠죠. 그런데 에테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한 시간으로 쪼개보면 답이 나온다는 겁니다. 어떻게? 구백사십 원 부근이었던 에테나 종목이 칠백 원대까지 빠질 줄, 뭐 다시 오를 것처럼 보이더니 또 칠백 원 초반대로 빠질 줄 여러분들은 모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근데 한 시간 봉으로 보시면은 제가 하단에 빗각을 그려놓은 거 보이시죠? 최초의 저점을 이렇게 빗각으로 쭉 이어봤을 때 여기에서 도지 캔들이란 게 보입니다. 이 도지 캔들, 이 해당 구간에 이 빗각을 대조해서 보고 있는데 여기에서 계속해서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 도지 캔들 기준으로 해서 이제 빗각을 딱 그어봤는데 얘가 이걸 기준으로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돌파하고 또 빠졌다가 반등 나오고 밟고 반등 나오고, 그러니까 지금 이 구간이 빗각이 또 오 분봉으로 또 쪼개보면요, 한번 어떻게 차트가 움직였냐, 여러분들은 약간 이런 내용들을 조금 참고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빠졌다가 반등 나오는 구간 보이시죠? 지금 이게 오 분봉인데 자, 돌파가 나왔다가 비빕니다. 그리고 빠지고요. 그리고 또 비비다가 빠지고 밟고 이제 반등.
빠지고 다시 보면은 또 저항 맞고 눌렸다가 뚫을 때 다시 한 번에 올려버리죠. 뚫을 때는 한 번에 올려요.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거 이 뚫을 때 한 번에 들어 올리는 거, 여기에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면서 이제 지속적으로 가고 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때부터는 추세가 쭉 유지가 되는 거예요. 예, 계속 갑니다. 지금 이렇게 눌렸다가도 어떻게 된다? 밟고 올라간다. 지금 보시면 쭉 가보시면 이제 얼마 안 남았거든요. 반등 구간까지 얼마 안 남았죠? 지금 이 에테나가 어쨌든 비트에 대한 무빙에 따른 이런 조정이 같이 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같이 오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건 에테나의 반등 자리를 노리는 매수세가 다시 한번 붙여줄 거라는 겁니다. 어디서 지금 보시면 이쯤 되겠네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내가 어디에서 매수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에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신 분들 어, 가볍습니다. 다만 아까 조정 얘기를 왜 했냐면 현재 미국에서 행하는 행보들이 악재거리가 너무 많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미국이 러시아의 핵잠수함 두 대를 배치한 거라든지 현재 금리 인하 동결 이런 부분이 솔직하게 지금 호재거리가 그렇게 많진 않고 오히려 선반영된 부분이 많다 생각을 하셔야 하는데, 코인이 최근에 비트뿐만 아니라 다른 코인들도 많이 올랐거든요. 근데 코인이든 주식이든 계속 오를 수는 없습니다. 중간에 조정이라든지 눌림목은 어쩔 수 없이 겪어야 되는 상황인데 주말 기점으로 지금 조정이 보이고 있다는 거예요. 저희는 최적에 빠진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합니다. 언제쯤 매수해야 할지 감이 안 잡히는 분들 그냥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어, 에테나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세요. 여기에 뭐 금전요구나 여러분들 이름도 알려주실 필요 없고요. 그냥 뭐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에테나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이러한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어디에서 밟고 올라가는지, 그리고 또다시 우리가 눌림목을 통해서 어디에서 밟고 매수를 하고 매수를 했다면 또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일 차적으로 제가 그래서 비중 관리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일단 전고점에 대한 retest를 만약에 간다고 하면 뭐 구백오십 원까지는 에테나는 무난하게 갈 것 같고요. 가고 나서 우리가 비중을 또 얼마나 털어내고 추가적인 돌파 여부, 제가 아까 몇 분봉 보고 말씀을 드렸나요? 오 분봉 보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여러분들 오 분봉까지 체크를 하신다면 종목 관리할 수 있으시면은 혼자 하셔도 되긴 합니다. 하셔도 되는데 대부분은 본업이 있으시고 시간이 없으셔서 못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에테나 종목을 가지고 오 분봉까지 쪼개가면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네, 모니터링하고 있다. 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가장 좋아하시는 거 최저점에서 매수하고 최고점에서 매도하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최저점 제가 어디에서 말씀드렸나요? 일단 조정해오는 구간이라 말씀을 드렸잖아요. 저희 코린이안전지대 구독자 여러분들은 현재 에테나 같은 경우에 최초 매수한 시점이 칠월 삼십일일쯤이고요. 칠백오십 원쯤에 매수해서 현재 일 차 분할 매도를 진행 중입니다. 약 오 일 동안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본 거고요. 더 저렴한 가격이 있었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 에테나뿐만 아니라, 어, 저희는 다른 종목도 안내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나눠서 포지션을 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는 저희가 운영하는 소통방인데 대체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목표로 드리고 있고요. 어제도 리플이 빠졌을 때 추천드린 거 확인되실 겁니다. 현재도 수익 진행 중이고요. 저는 상장 직후에 당장에 막 매수하면서 조정받고 막 이런 것도 사실 별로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약간의 어느 정도 데이터를 가지고서 내가 분석할 수 있는 내용을 토대로 앞으로에 대한 시세 예측 이런 걸 더 좋아하거든요. 아니면 뭐 이제 뭐 상장빔이라든지 상폐빔이라든지 이런 것들 노리면서 하신 분들 정말 많을 텐데 사실 그런 내용들은 권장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네, 그거에 거의 도박성이 너무 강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런 데이터를 쌓아서 매매를 하더라도 틀려도 사실 뭐 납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뭐 뇌동매매를 한다든지 현타가 온다든지 그럴 필요가 없는 게, 왜냐면은 저의 기준이란 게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분석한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최저점에 매수해서 최고점에 매도할 수 있게 매수가와 매도가, 비중관리까지 전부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질 필요 없이 금전 요구 없이 공일공 삼구육오 이공사팔 번호로 숫자 칠 또는 에테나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어디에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